자, 여러분들, 자, 지금부터 잠시 사진 촬영을 멈춰주시기 바라겠고요. 여러분들 모두가 다 아시겠지만 우리 멤버 여러분들, 네, 콘 올려, 캔 올려주시고 이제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릴 때마다 아낌없는 함성 부탁드릴게요. 자, 앞에 계신 분부터.
안녕하세요, 인피니트 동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인피니트 막내 성종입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펩시처럼 톡 쏘는 남자 인피니트 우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하하하.
안녕하세요. 콜라 중독 성열입니다.
안녕하세요. 펩시처럼 활력 있는 남자 호야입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피니트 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펩시 청년 성규입니다. 와우!
<laughs> 나 빨리 진행해야 되는데 멤버 보느냐고 정신없어.
네.
막 한 명 한 명 소개할 때마다 흐뭇해갖고. 자, 그러면 우리 인피니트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감을 한번 여쭤볼게요.
하하. 예, 예.
지금 이백여 분의 팬 여러분들과 이런 자리를 갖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시나요?
아, 일단 팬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또 이런 어, 행사가 어, 또 진행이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. 네.
이게 다 펩시 덕분이죠.
맞아요.
네. <laughs> 자, 그럼 이번에 성, 아, 성규 씨에게 여쭤볼게요.
네.
최근에 펩시콜라 광고 모델이 되셨잖아요.
네네.
처음에 이 모델로 선정됐다는 소식을 접하고 나서 기분이 어떠셨어요?
아, 일단 정말 뛸 듯이 기뻤고요. 어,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저희가 이렇게, 어, 아, 정말 이렇게 뛸 듯이 <laughs> 기뻤는데요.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저희가 어, 이렇게 펩시콜라 모델이 될 수 있어서 저희같이 시원한 펩시콜라를 마시고 모두 모두 더위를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어, 제 옆에 계신 우리 분에게 <laughs> 마이, 아, 동우 씨, 동우 씨. 아, 나 얼굴 보니까 멤버가 같구나. 떨려서 진행을 못하겠어, 우리 동우 씨.
예, 예. 네, 동호입니다. 예.
자, 어, 광고 촬영을 할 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다고 했어요.
예. 네.
네, 근데 이제 스태프들의 후문으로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치지 않는 강철 체력, 이 활력이 넘치게 점점 화기애애해졌다고 하는데, 네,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예. 어. 네. 아, 저희에게 어, 굉장히 일단 시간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았고요.
촬영장 분위기가 어땠는지. 네.
사실 다들 이제 콜라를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되게 많이 가져달라고 주문을 많이 했죠. 그러면서 이제 콜라같이 시원하고 좀 어, 활력 있는 그런 촬영이 됐었고요.
아.
그게 다 펩시 덕분이죠.
<laughs>
<laughs> 어.
아, 괜히 어, 대세들 아, 우리 인피니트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<laughs> 나 모르는 거니? <laughs> 나 멤버 온 거 티나? 나 어떡하지? 네, 역시 대세들 인피니트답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